반갑습니다. 박춘삼입니다. 오늘은 추종자 발산 업데이트 후에 일균 세팅에 변화가 생겼는데 그 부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번 시즌까지 악사로 석을 캘 때 이 나탈 오 세트와 이 공포 삼 세트를 이용해서 보스가 팝업되면 해인 이 세트와 원소의 해동을 교체한 후에 굶주린 화살을 제자리에서 쏘아서 잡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시간당 구십에서 백십 개 정도의 대균석을 캤었습니다. 그럼 이제 바뀐 일균 세팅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추종자 세팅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추종자 세팅은 이제 금화 세팅으로 했습니다. 머리는 이제 레오릭에 에메랄드를 박아가지고 금화 사십일 퍼센트까지 보고 했습니다. 그리고 보석이 만약 모자라면 이제 망가진 왕관에 보석을 박아가지고 사용하시면 이제 보석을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기소의 뜻대를 사용했는데 자카라의 어깨 갑옷을 사용하게 되면 이제 수리비가 얻게 돼서 뭐야 좀 귀찮음이 좀 덜해집니다. 장갑, 바지, 신발에서 이제 케인 두 개를 가져가고 현인 한 개를 가져가고 허리띠는 이제 현인을 고정으로 가져가면 됩니다. 그 목걸이는 이제 킴보의 금화를 사용했는데 금화 때문에 가져왔습니다. 향치를 쓰셔도 됩니다. 손목은 천벌의 손, 손목 보호구를 사용했고요. 반지는 탐욕의 가락지, 왕실건의의 반지를 사용했습니다. 무기는 이제 태양수호자를 사용했는데 금화가 팔십 퍼센트 붙어 있어서 사용했습니다. 악마의 혀도 똑같이 금화가 팔십 퍼센트 붙어 있어가지고 똑같은 효과를 줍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줄에 이제 재감 십 퍼센트, 그리고 네 번째 줄에 운명의 차고 생존기인데 이 분 쿨에 칠 초 지속입니다. 나머지는 취향에 따라 가지고 안 찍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요술사 소지품은 죽지 않음이 좀 좋아 보였습니다. 이게 모든 기술 사용하는 소지품을 사용하니까 가끔 죽어가지고 이 천벌을 사용할 수 없는 답답한 상황이 나옵니다. 아이템에 발산이라고 써있는 아이템은 추종자에게 착용하면 제 본캐도 활용이 되는 템입니다. 그거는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이템 세팅인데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크림슨을 쓰는 경우가 있고 안 쓰는 경우가 있는데 크림슨을 사용하는 빌드가 좀 더 편합니다. 공포 세트를 다섯 부위 착용해 주시고 보통 신발과 허리띠를 크림슨을 제작하시면 됩니다. 바지 같은 경우에는 보석콤이 영에서 두 개 랜덤이라 직업 세트는 두 개 고정인 것에 비해 조금 제작할 때 재료가 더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발 제작을 추천드립니다. 아이템은 극피, 극학, 재감 위주로 챙겨주시고 자감이나 피해업도 나쁘진 않습니다. 속성 피해는 냉기 피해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목걸이는 상황에 따라서 다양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데미지를 위해서 이제 꼬맹이를 착용했습니다. 상황에 따라 뭐 지옥불, 그리고 킴보의 금화. 꼬맹이도 금화가 고정으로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붙습니다. 저는 요술이가 향치를 착용 안 했기 때문에 향치를 착용할 수도 있습니다. 반지는 이제 딜이 엄청 부족하다면 이제 이 의지의 철벽 세트 집중 자재, 자재를 착용하시고 딜이 좀 나오는 상태이면 리첼의 도둑 반지, 혼돈개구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혼돈개구리는 이 리첼의 반지 발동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무기는 양의 만곡궁, 피해 재감, 자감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무기 피해가 제일 우선입니다. 시리의 아홉 번째 가방, 극학, 공속, 재감, 스킬 피해, 스킬 피해는 굶주린 화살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손목은 왈제 치언의 팔 보호구인데 이속 증가용입니다. 요 번개의 화관과 궁합이 매우 좋습니다.
다음은 카나이함인데 이 새벽과 사냥꾼의 분노, 왕실 건의의 반지를 착용해 주시면 되고, 이 새벽 같은 경우에는 울려 퍼지는 분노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울려 퍼지는 분노를 하게 되면 이속이 이십오 퍼센트가 있습니다. 울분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추종자 어깨를 귀소의 덧대를 사용하는 게 조금 유리할 수 있습니다. 집 가다가 끊기는 수가 있었습니다. 그 외에는 자카라가 좋아 보입니다. 전설 보석인데 축제자의 은총, 번개의 화관, 단순성의 힘입니다. 딜이 조금 부족하다면 번개의 화관을 빼주시고 갇힌 자나 태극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도 부족할 시에는 이제 집중과 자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스킬과 패시브입니다. 스킬은 그대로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잠시 세우셔서 복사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중요한 것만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패시브 중에서 이제 피해 복수를 넣지 않으면 자원이 모자랄 수 있습니다. 매복의 딜 증가량이 매우 큽니다. 다음은 헬퍼 설정입니다. 일 번 연막 백, 이 번 전투준비 이백, 어둠의 힘 사천팔백에서 오천 사이에 수치를 주시면 됩니다. 사 번 복수 백, 마우스 좌클릭 오십, 그리고 여기 체크박스를 체크 꼭 하셔야 합니다. 특수키 일 번에 마우스 우클 체크박스 체크를 꼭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제 마우스 우클릭을 누르면 좌클릭이 안 나갑니다. 좌클릭이 활성화되면은 템 주는데 매우 수월합니다. 조금 낮은 단수성 보석과 정복자 스킬을 빼고 한번 일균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입구에서 스택을 쌓으시고 헬퍼를 켜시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고단에서는 데미지가 떨어졌지만 저단에서는 상향된 부분이 있어서 수월하게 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막이 중간중간 끊기긴 하지만 연막 사용 중에는 무적 판정이라 꼬맹이도 잘 꺼지지 않습니다. 다음은 이제 큐브런인데 일균 세팅이랑 똑같이 하시고 파티에서는 추종자 생존기가 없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이 추격을 빼시고 기민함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만약 딜이 좀 부족하다면 보스전 앞에서 가방에 이 원소의 회동이나 집자 세트에 보석을 끼우고 다니다가 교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딜이 충분한지 확인하는 방법은 일막에 여왕 아라네가 공중으로 올라가기 전에 잡아지면 딜은 충분하시다고 보시면 됩니다. 파티 시에는 피통이 좀 더 커집니다. 한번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충분하네요. 한번 확인해보고 부족할 시에는 이런 식으로 바꿔가지고 입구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속이 대충 얼마 정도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통 사백에서 오백 사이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 나오죠. 확인할 수 있죠. 오백팔십구, 거의 육백까지는 안 나오고 사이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아마 저기 맵이 항아리가 많은 맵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 속도가 나옵니다. 유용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